지난 이월 이십일일 고양이의 날을 맞아 타이완 편의점들이 다양한 행사를 선보였습니다. 이 중 한 편의점 유리문에 나타난 커다란 오렌지색 고양이가 시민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해당 길 고양이의 입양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我觉得有这样推广，应该是跟日本那边有关系啊，所以才会有这样的机会。
就很大只，很可爱啊，有家人的家牛养猫。
이 날을 고양이의 날로 정한 이유는 고양이 울음소리가 일본어 숫자 이와 발음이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반려동물 시장을 겨냥해 세븐일레븐은 전국 칠천여 개의 점포에서 반려동물 코너를 마련, 사료와 고양이 모래 등을 판매해 매출이 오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패밀리마트는 사천삼백 개 점포에서 온라인 구매 시스템을 도입해 십 퍼센트의 매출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타이완 최대 마트인 피엑스마트도 반려동물의 날 행사를 선보였고 이천이십사 년 관련 매출이 한화로 약 삼백오십억 원에 달했습니다.
现在越来越多消费者，他把宠物当作家人、朋友啊，甚至是所谓的他的毛小孩，啊，那作为他生活当中的重要的重心。那像是所谓的一些服务类型的需求呢，或者是加盟的部分，也都成为了未来在宠物商机当中啊，更多的一些所谓的业者可能会投入的方向。
타이완 농업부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타이완 반려견 수는 약 백사십팔만 마리로 이천이십일 년 대비 십구 퍼센트 늘었고 반려묘는 약 백삼십일만 마리로 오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반려묘 수의 급증은 도시화와 높은 관련이 있다고 분석됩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가 늘면서 관련 산업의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됩니다. Rti 우산이었습니다.